자격증만 있으면 재취업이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현실은 암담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사상 최대의 은퇴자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매년 칠십만 명 이상의 중장년층이 취업시장에서 나오고 있지만 이들이 다시 취업 전선에 뛰어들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격증 하나만으로도 취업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자격증만으로는 부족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전기기사, 소방설비기사, 산업안전관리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자격증을 따지만 막상 취업시장에서 경력이 없다면 인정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 오십 대 지원자는 전기기능사 자격증 취득 후 여러 곳에 지원서를 냈지만 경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번번이 탈락했습니다. 물론 자격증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자격증만으로는 부족한 이 상황에서 어떤 길을 찾아야 할지, 새로운 대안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십 대 이상 구직자의 칠십 퍼센트가 재취업을 위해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하지만 이들 중 절반 이상은 취업에 실패합니다. 왜일까요? 과거에는 자격증만으로도 취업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업이 원하는 것이 달라졌습니다. 기술 변화가 빨라지면서 자격증이 있더라도 즉시 실무 투입이 가능한 경력직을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기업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장년층을 채용할 때 경력 여부를 최우선으로 고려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면 자격증을 중시한다고 답한 기업은 이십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즉 자격증 하나로는 경쟁력을 갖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특히 아이티 기술업종뿐만 아니라 제조업, 건설업, 서비스업까지 즉시 실무 투입이 가능한 인력을 우선적으로 채용하는 흐름이 뚜렷해졌습니다. 오십이 세의 이모 씨는 실직 후 재취업을 위해 자격증을 준비했습니다. 자격증이 있으면 쉽게 취업할 거라 생각했지만 육 개월 동안 오십 곳 이상 지원했음에도 면접 기회조차 얻지 못했습니다. 돌아오는 답변은 하나였습니다. 경력이 부족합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는 중장년층이 적지 않습니다. 한 설문조사에서는 사십 대 이상 구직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자격증을 취득했지만 실질적인 취업과 연결되지 않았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자격증만으로는 부족한 지금 우리는 어떤 대안을 찾아야 할까요? 최근 많은 중장년층이 풀타임 취업 대신 파트타임 일자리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도 있지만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퇴직 후 새로운 일을 찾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트타임 일자리를 알아보지만 네 시간짜리 단순 일자리에도 경쟁률이 백 대 일에 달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중장년이 해볼 법한 아르바이트나 공공 일자리는 지원자가 몰리면서 구하기조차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창업을 하면 될까요? 막상 창업을 하려 해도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카페 창업만 해도 최소 오천만 원, 작은 요식업을 해도 초기 자본이 일억 원 이상 필요합니다. 자칫하면 퇴직금을 전부 투자해야 하며 사업이 실패하면 재기의 기회조차 사라질 위험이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쿠팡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면 쉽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재고 관리, 고객 응대, 반품 처리 등 생각보다 신경 써야 할 것이 많습니다. 특히 경쟁이 치열하고 가격 경쟁에서 밀리면 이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비용 투자 없이 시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은 무엇일까요? 지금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방법 중 하나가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라고 하면 젊은 사람들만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중장년층에게 더 적합한 플랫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직장 경험, 취미, 살아온 이야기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중장년층이 유튜브를 젊은 사람들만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유튜브에서는 새로운 시니어 크리에이터들이 등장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가 트렌디한 컨텐츠를 만든다면 중장년층은 삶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컨텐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가장 큰 장점은 초기 비용 부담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창업처럼 큰 자본이 필요하지 않고 스마트폰 하나만 있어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그대로 컨텐츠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 큰 강점입니다. 삼십 년간 해오던 요리를 짧은 일 분 영상으로 만들어 레시피 공유 컨텐츠로 성공한 오십 대 주부, 수십 년간의 자동차 정비 경력을 살려 차량 관리 팁을 공유하며 인기를 끈 육십 대 시니어. 이런 이야기들은 결코 먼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많은 시니어 유튜버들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컨텐츠를 제작하며 소소한 부업을 만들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작은 기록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젊은 세대의 전유물이라 생각하지만 지금은 시니어 유튜버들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격증을 따도 실무 경험이 없으면 취업이 어려운 현실. 하지만 유튜브는 다릅니다. 기존에 해왔던 일, 삶의 경험 자체가 컨텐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 베이비 부머 세대가 유튜브에 진입하기 시작하면서 시니어 컨텐츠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이 시니어 유튜버 일 세대가 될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시작할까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현재 에스비에스 아카데미에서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을 위한 맞춤형 교육 과정도 준비되어 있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기획부터 영상 편집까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과정이 국비 지원으로 경제적 부담 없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나 대표 문의를 통해 무료 상담을 받아보세요. 여러분에게 맞는 최적의 과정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